오늘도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Realism.
지난 23일 영국 매체 데일리 익스프레스에 충격적인 보도가 있었습니다. 바로 영국의 비밀정보국 MI6의 주도하에 중국 탄도미사일 개발 기술자가 미국으로 망명한 것인데요. 이에 미국과 영국이 중국의 극초음속 미사일에 대한 방어 계획을 수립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영화 007의 제임스 본드로 유명한 MI6는 세계 유수의 정보기관 중에서도 가장 오래된 역사를 지녔으며 서방 진영의 정보기관인 CIS, NSA, DGSE와 같은 궤를 지니고 있는데 특히 대러시아 구동부권 정보 능력에 있어서는 지금도 세계 최고로 꼽히고 있습니다. 여기에 최근에는 중국에 대한 매우 강경한 입장을 취하고 있는데 지난해 10월 취임한 무어국장은 자신의 첫 공식 석상에서 중국의 체제 과신에 따른 오산이 국제 안보에 위협이 될 수 있다며 경고하였고, 이처럼 영국 정보기관의 수장이 공식적인 자리에서 중국을 대놓고 매긴 것은 매우 이례적인 일이라는 평가가 나옵니다. 이미 이때부터 MI6는 작업에 들어갔던 것일까요? MI6의 도움을 받고 망명한 중국 탄도미사일 개발자는 특히 게임 체인저라 불리는 극초음속 미사일 개발에 핵심적 역할을 맡아왔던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언론에 따르면 중국 망명 기술자가 제출한 기밀 정보를 중국이 무력화시키기 위해서는 2년이라는 시간이 소요된다고 하였습니다. 중국은 2년을 버렸고 영미는 2년을 번 셈이죠. 2년은 얼굴이 왜 30대로 알려진 기술자는 중국 공영 방위산업체 중국 항공공업에서 근무하며 사거리 약 3200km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진 둥펑 17 미사일을 탑재할 수 있는 극초음속 미사일 발사체 개발을 맡은 것으로 보입니다. 이 미사일은 게임 체인저로 불리며 무려 마하 5의 속도를 낼 수 있는데, 홍콩 사우차이나 모닝포스트는 중국군이 최근 대만을 겨냥해 남동부 해양기지에 둥펑 17을 배치 중이라고 보도하기도 하였습니다. 기존 탄도미사일보다 궤적 예측이 어려워 기존의 방공망으로 요격할 수 없었기에 중국이 대만 침공에 자신만만할 수 있었던 근거가 되기도 했었죠. 기밀 정보를 쥐고 있는 중국 망명 기술자는 평소 중국 정부의 방향성과 강압적인 체제에 심도 깊은 의구심을 갖고 있었으며 이에 가족도 함께 망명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요청하였습니다. 발각되면 사형은 기정사실이기 때문이죠. MI6 역시 처음에는 의도적인 함정의 가능성을 염두하여 조심스럽게 접근해왔으며 수일에 걸친 조사 끝에 신원 파악이 정확히 완료된 것으로 보입니다. 기술자가 제공한 기술 정보는 상당히 구체적이었으며 심지어 기술 데이터도 빼낼 수 있었다고 합니다. 결국 MI6와 CIA의 연합작전을 통해 그와 그의 가족은 중국의 감시를 피해 미국 망명길에 올랐습니다. 최근 중국에서는 정치, 군사, 산업, 외교, 문화 등 전 분야에 걸쳐 각종 규제와 강도 높은 검열 등 시진핑의 독재체계의 일환으로 탄압이 지속됨에 따라 사회 각계에서 영향력 있는 중국 인사들의 탈중국 행렬이 쏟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들은 시진핑이 가장 두려워하는 강력한 칼로 변하고 이들이 당연히 누구보다 중국의 실체를 속속들이 잘 아는 것은 물론 지도부의 약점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간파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연일 시진핑에게 팩트 폭행을 넘어 뼈를 아주 가루로 만들고 있는 사람이 있는데요. 바로 차이샤 전 중국 공산당 중앙당교 교수입니다. 차이샤가 속해 있던 중국 공산당 중앙당교는 공산당의 고급 간부를 양성하는 기관입니다. 특히 중앙당교 교장의 직책은 류샤오치, 후야오방, 후진타오, 시진핑 등이 역임한 적이 있을 정도로 중요하게 여겨지고 있는데요. 차기 권력층을 미리 골라내 양성한다는 점에서 당이 가장 신뢰할 수 있는 인물을 내세웁니다. 차이샤는 중앙당교에서 40년 이상 근무한 베테랑이지만 지난해 6월 한 비공개 강연에서 시진핑을 비판한 동영상이 폭로되면서 파문이 일었습니다. 당시 그는 시진핑을 깡패 조직의 두목이라 부르면서 당국의 강압적인 코로나19 대응 등을 지적하였습니다. 또한 칼럼에서 공산당원들에 대해 정치적 좀비라 칭하고 홍콩 국가보안법 제정, 반체제 인사 탄압 등을 공개적으로 비판했는데요. 결국 중앙당교는 정치적으로 문제를 일으키고 국가 명예를 훼손하는 발언을 했다는 이유로 그를 제명하고 탄압했습니다. 맞는 말을 하면 숙청당하는 핑핑이식 문화대혁명에 결국 차이샤는 미국으로 망명하였죠. 또한 재계에서는 부동산 회사인 베이징 정치한 홀딩스 회장으로 베이징의 랜드마크인 판두다간을 세워 한때 중국 갑부 순위 73위에 이름을 올리기도 한 거왕구이가 있습니다. 그는 판구회라는 사교클럽을 운영하며 중국 정재계 고위급 인사들과 인맥을 쌓아오면서 안전부와 공안부 지휘 아래 부패 관료의 해외 재산 뒷조사를 하는 임무를 수행했었는데요. 자신이 겨녔던 총구가 정치적 이유로 자기 자신에게 돌아오자 그는 미국으로 도피하게 되었습니다. 거왕구이는 그 이후 자신이 가진 정보를 취합해 중국 지도부를 향한 지독한 폭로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특히 2018년 중국의 톱스타 판빙빙 탈세 사건과 중국 최대 전자상거래 업체 알리바바 그룹 창업자인 마윈 회장 퇴진에 시진핑의 오른팔인 왕치상 국가부주석이 관련돼 있음을 폭로하였고, 푸정한 공안부 부부장이 왕치상 서기와 국영기업 하이난 항공의 관계를 살펴보라고 하였다는 사실을 밝혀 충격을 주었습니다. 하나하나 중국 당국의 심기를 건드리는 주장이지만 특히 시진핑 최측근 실세인 왕치상 중앙기율검사위원회 서기 관련 내용은 거센 파장을 불러왔죠. 또 문화계의 탈중국 행렬도 심상치 않은데요. 중국 출신 작가 중 최초의 노벨문학상을 수상한 가오싱제는 천안문 사태가 발발하자 언론에 이를 비판했다가 중국에 귀국할 수 없게 되었고 1990년 천안문 사태를 비판한 도망을 발표하면서 그의 모든 작품은 중국에서 금지되어 프랑스로 망명하였습니다. 그는 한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나는 중국의 문화를 사랑한다. 중국의 전통도. 그러나 현재의 중국은 사랑하지 않는다. 비판할 수 있는 권리, 개인의 독립이 국가의 핵심이라 생각한다. 나도 공산당원이었지만 당은 입맛에 맞지 않는 나를 완전히 배척시켰고 나는 일과 재산 모든 것을 몰수당했다. 중국이 나를 먼저 떠난 것 이라며 소회를 밝혔습니다. 특히 비교적 최근에 발생한 망명건 중에는 역대 최고위급이 포함되어 있어 중국 당국이 바짝 긴장하고 있는데요. 바로 중국 정부 당국의 넘버2인 둥징웨이 부부장입니다.
그는 망명 당시 우한바이러스 연구소의 코로나 정보를 쥐고 온 것으로 알려져 시진핑의 요실금이 도지게 했습니다. 지난 6월 재미 반중 인권운동가 할렌 차오는 자신의 트위터에서 둥징웨이 중국 국가안전부 부부장의 사진과 그가 우한바이러스 연구소 물증을 가지고 미국으로 도주했다는 내용의 문자 메시지를 함께 올렸습니다. 문자 메시지에는 둥징웨이가 지난해 4월 낙마한 순리진 전 공안부 부부장 사건에 연루된 혐의로 도주했으며 지금까지 미국으로 망명한 최고위급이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또 그가 우한바이러스 연구소의 확실한 증거를 갖고 있어 바이든 정부의 시각이 바뀌었다면서 알래스카 회담에서 논쟁의 초점은 둥징웨이 송환 요구였으며 이는 블링컨에게 거절당했다고 되어 있는데요. 중국 당국이 SNS에 소문을 놓고 공개 부인하며 둥징웨이는 중국을 떠나지 않고 회의를 주재하고 있다고 일축했지만 중국 당국과 매체가 둥 부부장이 주재한 회의 사진을 공개하지 못하면서 사실상 망명한 것이 맞는 것으로 보입니다. 역시 중국이 그렇다면 아닌 거다. 현재 중국은 해외 기업과 인사들의 탈중국 행렬에 이어 이제는 자국 내에서마저 중국을 등지고 있는 암울한 상황입니다. 이미 미국, 영국, 캐나다, 뉴질랜드, 리투아니아, 벨기에, 호주, 덴마크 등 세계 각국은 중국의 비상식적인 인권 탄압에 맞서 올림픽 보이콧을 확정지었는데 최근 중국은 이에 대응법으로 올림픽 개막식 초청 명단을 공개하여 대항하였습니다. 그러나 이게 아이러니하게도 전 세계적인 비웃음을 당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중국 측이 공개한 명단에는 권위주의 지도자들로 가득 차 있기 때문입니다. 우선 제1상단에 약물 복용으로 아예 출전권조차 없는 러시아의 블라디미르 푸틴 대통령이 있고, 푸틴 이후 노로돔 캄보디아 국왕, 할리마 야콥 싱가포르 대통령, 토카예프 카자흐스탄 대통령, 자파로프 키르기스스탄 대통령, 에모말리 타지키스탄 대통령, 구르반굴리 투르크메니스탄 대통령, 샤프카트 우즈베키스탄 대통령, 압델파타 이집트 대통령, 무함마드 빈 살만 사우디아라비아 왕세자, 셰이크 무하메드 아랍에미리트 아부다비의 왕세자입니다. 명단만 봐도 알 수 있듯 뭐뭐스탄 국가 및 중동 국가들밖에는 없는데요. 전세계 210개국 영토에서 국민들의 정치적 권리와 시민의 자유에 대한 접근성을 평가하는 프리덤 하우스는 중국의 자유도 점수에 100점 만점 중 9점을 주었는데 위에 열거된 11개국 중 3개국은 오히려 중국보다 더 심한 국가입니다. 11개국의 평균 점수는 17점, 평균 17점의 나라들의 정상들만 중국 올림픽을 응원하고 지지하는 셈이죠. 이를 접한 네티즌들은 스탄 올림픽, 독재자 올림픽, 누가 더 많이 탄압했나 경쟁하는 거냐, 올림픽의 의미가 무색하다, 각종 검열과 탄압, 내부적 요인으로 인해 동계올림픽은 똥개올림픽이 되어간다, 이렇게 기대 안 되는 올림픽은 처음인 듯 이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해외 선수들과 언론인들은 중국 베이징에 도착한 뒤 베이징 올림픽위원회가 통지하는 차량, 버스, 철도 노선을 통해서만 지정된 호텔과 공식 행사장 사이를 이동할 수 있습니다. 이는 외부 세계가 철저히 차단된 격리 상태에서 올림픽을 치르겠다는 것이죠. 국제올림픽위원회 IOC는 이번 조치가 코로나19 확산을 막기 위한 것으로 밝혔지만 해외 대부분의 언론인들은 중국 공산당이 언론의 자유를 제한하고 취재 활동을 원천 봉쇄하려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특히 국제관계부의 양시 부국장이 19일 영국 BBC 방송에 나와 올림픽 정신, 특히 중국법과 법규에 위배되는 어떠한 행동과 발언은 처벌 대상이라고 말한 적도 있었으니까요.
이런 국가의 올림픽 개최 승인 내준 IOC는 진짜 IOC발 레전드네요. 미국 올림픽 중계권을 소유한 NBC는 현지 시간 20일 베이징 올림픽에 중계진을 파견하지 않는다고 밝혔는데요. 중국에서 중계하나 미국에서 중계하나 결과는 똑같다는 것입니다. USA 투데이의 스포츠 칼럼니스트 크리스틴 브렌나는 중국은 무슨 일이 있어도 우리를 통제하려고 한다. 그들은 변명을 구실로 공산당의 진면목을 드러낼 것이라고 했죠. 또한 최근 캐나다 토론토대 산하연구소 시티즌 랩 보고서에서 베이징 동계올림픽 전용 앱에 대한 위험성을 경고했습니다. 모든 선수 및 관계자들이 의무적으로 사용해야 하는 앱 마이 2022는 중국 이동통신사나 인터넷 서비스 제공업체가 개인 데이터를 읽을 수 있다는 것이 발각되었습니다. 또한 이 앱에는 티엔안먼, 티벳, 신장 위구르, 파룬궁, 시진핑 등 중국이 민감하게 생각하는 단어 2442개를 금지어로 지정하였는데요. 이리도 발작하는 거 보니 곧 공산당의 끝이 보이는 듯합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 기존 친중 성향 국가들도 속속 중국을 손절하는 분위기인데요. 최근 비교적 중국과 우호적인 관계를 맺어왔던 한 국가의 중국 대사관 앞에 충격적인 사진이 포착돼 화제입니다. 바로 이 사진이죠. 알몸의 임금 시진핑이 감시 카메라가 잔뜩 달린 드래곤을 타고 뒤에는 마치 처형대 밧줄을 연상케 하는 오륜기가 있습니다. 이보다 더 적나라하게 중국의 현실을 풍자할 수가 없네요. 이 사진이 찍힌 곳이 다름 아닌 체코라는 점에서 더욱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노빠꾸 개돌인데 여기가 네드베드의 나라입니까? 중국과 체코슬로바키아는 공산주의 블록에 속한 나라로 냉전 시기부터 외교관계를 맺어왔고 슬로바키아가 해체된 이후로도 체코는 우호적인 관계를 맺어왔습니다. 체코의 밀로시 제만 대통령은 중국의 전승절에도 참가했을 정도였죠. 그러나 최근 체코 상원의 다수당에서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 대만과의 교류 협력을 강화하고 있고 체코 시민들의 반중 정서가 확산됨에 따라 여야 모두 탈중국의 노선을 취할 수밖에 없어 보입니다. 이게 다 시진핑 때문이다. 알면 알수록 알고 싶지 않은 중국. 오늘의 한 줄평, 탈중국은 선택이 아닌 필수다. 이상으로 리얼리즘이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현명하고 지혜로운 여러분의 의견을 지금 댓글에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